자, 앞에서 그 사물인터넷의 어떤 분야별 보안 요구사항을 살펴봤습니다. 이제 각각의 그 사물인터넷 요소별, 분야별 보안 위협에 대한 대응 방안이 어떤 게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칩 vendor가 갖고 있는 보안 취약점은 CPU 자체에 존재를 하죠. 그러니까 IoT 기기를 만들 때, 이 칩 생산할 때 이를 원천적으로 봉쇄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보안 방법이 되겠습니다. 앞에서 이제 칩 vendor 상에서 받을 수 있는 보안 위협은 뭐 부채널 공격, 메모리 공격, 그 다음에 역공학을 통한 버스 proofing 공격이 있다고 했는데요. 부채널 공격에서는 칩을 masking하는 거죠. 뭐 masking이나 연산 과정에서 연산값을 랜덤하게 만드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hiding, 숨기기이죠. 이거는 뭐냐면 연산 중간에 전력 소모량을 일정한 것으로 통일하거나 아주 랜덤하게 만들어서 전력 변화를 측정하지 못하도록 하는 겁니다. 메모리 공격은 이제 perp라고 하는 그 Physical Unclonable Function에서 하나 이상의 키 값을 예측 불가능한 랜덤 값으로 생성을 하고 이 키를 메모리에 저장하지 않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방식으로 보안 위협에 대응할 수가 있고요. 이제 세 번째는 그 역공학을 통한 버스 proofing 공격에 대해서 대응하는 방식으로는 내부 구성을 바꾸거나 키 생성 모듈의 암호 모듈 내부에 키 생성 모듈을 암호 모듈 내부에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안전하게 지킬 수 있도록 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모듈 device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통상적으로 embedded OS, 이제 운영체제죠. 미들웨어 이런 것들은 모듈 device에 대한 상시 취약점 점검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제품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할 수 있도록 이렇게 어떤 시스템을 갖춰 놓는 겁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악성 코드나 바이러스에 같은 것이 이제 들어오면 뭐 지속적으로 어떤 분석, 바이너리 값이나 바이트 코드 값을 분석을 하고 그다음에 로깅 분석을 해서 이런 정보의 암호화를 관리한다거나 제품의 어떤 상시적인 진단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외부로부터 유입되는 데이터로 인해서 단말의 운영체제, 하드웨어 등이 영향을 받지 않도록 논리적으로 격리해 놓는 거예요. 코드 삽입 및 재사용 공격에 대해서는 기기를 개발하는 단계에서 이미 secure coding을 적용을 해놓고 소스 코드 같은 것들이 존재할 수 있는 그런 잠재적인 그런 그 보안 취약점을 사전에 제거해 놓는 겁니다. 자, zero-day 취약점으로부터는 어떤 제품이나 단말에 지속적인 업데이트를 지원을 하고 단말 상태하고 이벤트를 특별히 관리를 해주도록 하는 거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안 정책에 맞추어서 자원이나 서비스를 제공을 해주는 겁니다. 세 번째로 뭐 플랫폼이나 솔루션 그리고 네트워크나 서비스에 대해서도 어떤 보안 취약점이 있고 이것들을 우리가 이제 대응해야 하는데요. 이런 보안 취약점을 노려서 그 공격을 많이 해요. 그리고 공격하려고 하는 그 공격자들은요, 참을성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취약점, 약해 빠진 부분을 발견할 때까지 지속적으로 공격을 합니다. 예를 들면 비인가 접근이라는 그런 공격 유형이 있다고 그랬죠. 이 보안 위협에 대해서는 위장한 사물 또는 기능이 변조된 사물, 이런 것들이 이제 서비스를 사용하겠다고 달려들어요. 근데 이것들은 정상적인 적절한 사용자나 서비스 접근권이 없는 것들이죠. 그래서 이런 비인가 접속을 차단하고 기기와 기기 사이에 인증 기능을 강화를 하고, 그 다음에 이런 키 값을 잘 관리를 해서 접근 제어를 해야 합니다. 개인정보 탈취 및 정보 유출이라고 하는 보안 위협에 대해서는 표준화된 암호화 기법을 적용을 해서 안전하게 데이터를 관리해 주는 게 가장 바람직하겠죠. 때로는 망을 분리해서 데이터 영역과 네트워크 영역을 분리시키는 거예요.
자, 서비스 거부 공격 같은 경우에는 IoT 게이트웨이와 서버, 그리고 방화벽, 그리고 여러 가지 다양한 보안 시스템을 구축을 해서 내부 기기와 서비스에 영향이 미치지 않도록 차단해 주는 것이 가장 좋은 대응 방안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여러분들 쭉 사물인터넷을 구축하면서 생길 수 있는 보안 개념에 대해서 학습을 하셨고요. 그리고 어떠한 보안 위협이 있는지도 여러분들 한번 정리를 해 보셨어요. 물론 사물인터넷을 구축할 때는 뭐 이제 어떤 디바이스 층, 그다음에 네트워크 층, 플랫폼 층, 그다음에 이제 서비스 계층, 이렇게 네 가지 이 중요한 구성 요소들이 있다고 했죠. 이 구성 요소들 모든 부분에서 다 보안 위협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또 보안 침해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침해 사항에 대해서 사전에 예방하고 그 다음에 운영하면서 관리하고 사후에는 포렌식 할 수 있는 부분까지도 우리가 매뉴얼적으로 체계적으로 어떤 관리할 수 있는 방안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적용을 시켜야 하는 겁니다. 자, 이상으로 2주차 사물인터넷 개요 보안과 관련된 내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를 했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